안녕하세요. 5월 8일 토요일 새벽입니다. 이 시간 하나님의 은혜가 우리와 함께 하시길 간절히 기원합니다. 하나님께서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잠언 4장 1절에서 9절의 말씀입니다. 구약 913면에 있습니다. 잠언 4장 1절에서 9절의 말씀 제가 받들어 봉독하겠습니다. 아들들아, 아비의 훈계를 들으며 명철을 얻기에 주의하라. 내가 선한 도리를 너희에게 전하노니 내 법을 떠나지 말라. 나도 내 아버지에게 아들이었으며 내 어머니 보기에 유약한 외아들이었노라. 아버지가 내게 가르쳐 이르기를 내 말을 내 마음에 두라. 내 명령을 지키라. 그리하면 살리라. 지혜를 얻으며 명철을 얻으라. 내 입의 말을 잇지 말며 어기지 말라. 지혜를 버리지 말라. 그가 너를 보호하리라. 그를 사랑하라. 그가 너를 지키리라. 지혜가 제일이니 지혜를 얻으라. 내가 얻은 모든 것을 가지고 명철을 얻을지니라. 그를 높이라. 그리하면 그가 너를 높이 들리라. 만일 그를 품으면 그가 너를 영화롭게 하리라. 그가 아름다운 관을 네 머리에 두겠고 영화로운 면류관을 네게 주리라 하셨느니라. 아멘. 오늘 본문은 지혜의 가치에 대해서 할아버지를 통하여 아버지에게, 아버지를 통하여 자녀에게 전달하는 세대에서 세대로 전달되는 지혜의 가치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먼저 이 교훈을 듣는 1차적인 대상은 아들들로 표현된 자녀였고, 2차적인 대상은 지혜의 배움을 추구하는 모든 이들을 대상으로 하고 있습니다. 본문에서 아들들아 라는 복수 형태를 사용하는 것은 바로 대상이 아들에 국한된 것이 아니라 지혜를 사모하고 또한 이것을 들어야 될 모든 사람들이라는 사실을 우리에게 가르치고 있습니다. 세대에서 세대로 이어지는 훈계들은 아들들이 아버지의 선한 도리와 법을 끊임없이 마음에 새길 때 명철로 얻게 되어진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본문에서 이야기를 이끌어가는 화자는 아버지입니다. 3절을 보면 나도 내 아버지에게 아들이었으며 내 어머니 보기에 유약한 외아들이었노라. 아들, 외아들이라는 표현은 자신 또한 어린 시절에 부모에게 지극히 사랑받았던 자녀였다라는 사실을 말해주며 그 말씀을 따라 자신이 그렇게 살았을 때 자신이 삶의 결과가 어떠했는지를 또한 우리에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4절을 보면 아버지가 내게 가르쳐 이르기를 내 말을 내 마음에 두라.
내 명령을 지키라. 그리하면 살리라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말을 마음에 두고 명령을 지키라는 것은 말하는 이의 의도와 목적을 알고 그것을 헤아려서 주의 깊게 결정하고 행하는 것을 말합니다. 즉, 세상을 살아갈 때 사람으로서 마땅히 해야 할 일들을 행하며 살아가는 도리와 법을 아버지는 자녀에게 가르치고 있습니다. 오늘날 가정과 학교, 즉 돌봄을 받고 사랑을 받아야 할 우리의 아이들이 가정에서 수많은 학대를 당하고 상처를 입고 심지어는 죽음에 이르는 지경에까지 처한 상황을 보게 되어집니다. 가정뿐만 아니라 학교도 이러한 일들이 비일비재하게 일어나고 있습니다. 여러분, 부모와 선생으로서 산다는 것은 자신에게 맡겨진 이들을 사랑으로 잘 양육하여 자녀와 제자들이 세상에서 사람답게 살아갈 수 있도록 선한 도리와 법을 가르치고 그들이 그것으로 인하여서 인격과 지성이 함께 자라나 세상에서 많은 사람들과 어울리며 그들에게 존귀함 받는 자로 살아가도록 만드는 역할이 바로 부모와 스승의 역할입니다. 내 말을 네 마음에 두라, 내 명령을 지키라, 그리하면 살리라는 말은 지혜가 바르게 전달되어 실천되면 사람답게 살 수 있다라는 말입니다. 사람답게 사는 것은 그냥 되어지는 것이 아니라 시간과 노력과 정성과 때로는 기다림과 인내와 포기하지 않음이 전제로 되어집니다. 좋은 할아버지와 할머니가 되는 것도 자신의 노력과 더불어 하나님의 은혜가 있어야 하고요. 좋은 아버지와 어머니가 되는 것 또한 부모의 노력과 더불어 하나님의 크신 은혜가 필요합니다. 좋은 스승도 마찬가지이지요. 오늘 함께 영상으로 새벽 예배를 드리는 우리는 어떠한 사람인가 한번 되돌아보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우리를 살게 하신 우리가 지금까지 살면서 경험했던 그 지혜를 어떻게 후손들에게, 우리 주변에 가르침을 받는 자들에게 전달하고 있는지 생각해 보십시다. 본문에서는 먼저 지혜를 얻으며 명철을 얻으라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얻는다는 표현은 거래를 통해 대가를 지불하고 획득하는 사다라는 의미가 포함되어 있습니다. 다른 말로 하면 지혜가 제일이니 아무리 값비싼 비용을 들이더라도 그것을 들여서 가장 소중한 지혜와 명철을 사고 그것을 가지고 사용하라 라는 의미가 담겨 있습니다. 많은 비용과 정성을 들여서 지혜를 얻더라도 한 번만 얻으면 되는 것이 아니라 지속적이고 반복적인 대가를 지불하고 획득하는 또한 노력이 필요합니다. 안타깝게도 많은 비용과 대가를 지불하고 지혜를 얻었더라도 때로는 잊어버리고 알면서도 어기며 심지어는 그 지혜가 지속적으로 말하는 것이 불편하여서 그것을 떠나고 버리기까지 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러나 할아버지는 아버지에게 이렇게 교훈을 하였어요. 아무리 그것을 얻는 것이 힘들고 지켜내는 것이 버거울지라도 결코 떠나지 말고 버리지 말 것을 당부합니다. 아버지에게 주셨던 할아버지의 교훈은 6절입니다. 지혜를 버리지 말라. 그가 너를 보호하리라. 그를 사랑하라. 그가 너를 지키리라. 결국 지혜를 마음에 간직하고 있는 것이 자신을 보호하는 것이며 심지어는 그것을 잊고 어기고 떠나고 싶은 마음이 들수록 오히려 지혜를 사랑하기 위해서 지혜를 향하여 다가가는 것, 그것이 진정으로 자신을 지키는 것이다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할아버지는 더욱 지혜의 가치를 적극적으로 아버지에게 변호합니다. 8절을 보면 그를 높이라. 그리하면 그가 너를 높이 들리라. 만일 그를 품으면 그가 너를 영화롭게 하리라. 잠언에서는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이 지식의 근본임을 말하고 있습니다. 지혜를 높이고 그를 품는 것은 다른 말로 하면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이며 동시에 여호와의 말씀을 내 안에 두는 것이다 라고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지혜는 오직 위로부터, 하나님으로부터, 우리가 사랑하는 그리스도로부터 우리에게 주어지는 은혜의 선물임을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지혜로 상징되는 여호와를 높일 때 하나님 우리를 영화롭게 하시며 아름다운 화관과 영화로운 면류관을 주시겠다 말씀하십니다. 아름다운 화관과 영화로운 면류관은 결혼식에서 사랑하는 연인에게 씌워주는 관입니다. 지혜를 얻는 것은 삶의 동반자를 맞이하는 것과 같습니다. 삶의 동반자를 맞이할 때 그 동반자를 버리지 않고 사랑하고 높이고 가슴에 품으며 그를 더욱 사랑할 때 그 동반자는 자신의 배우자를 더욱더 가치 있게 만들며 그를 보호해주고 그와 한평생 함께 하는 것이지요. 지혜를 얻을 때 주님께서는 우리에게 동반자가 되어주시겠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코로나로 힘든 시기를 보내고 있는 하루하루, 그러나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시고 주님이 나의 동반자가 되어주신다면 우리가 살아가는 삶의 그 길에서 우리는 힘을 얻고 용기를 얻을 수 있을 것입니다. 여호와를 경외함으로 지혜를 얻고 지혜를 얻음으로 주님의 동반자가 되어 우리에게 주어진 삶의 자리에서 사람답게 살아가시며 많은 사람들을 하나님께 이끌어가는 하늘의 별처럼 빛나는 명함의 가족들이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지혜를 얻으라 말씀하신 그 주님의 말씀 앞에 우리가 우리의 정성과 시간과 물질을 들여 대가를 지불하고 그것을 얻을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가만히 있는 것이 아니라 주님을 따르기 위해, 그 지혜를 얻기 위해, 여호와를 경외하기 위해 하나님 우리에게 필요한 것이 무엇인지를 깨달아 알게 하시고 오늘 하루도 주님께 더 가까이 나아가 주님을 경외함으로 지혜를 얻고 지혜를 얻음으로 주님이 나의 동반자가 되심을 기억하고 동반자로 또한 모시고 오늘 하루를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오늘 우리와 함께 하시며 지혜의 근원 되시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합니다. 아멘.